사람이 살아가면서 마음가짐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일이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추어와 프로라는 이야기를 쓰잖아요. 운동선수들도 아마추어는 내가 좋아하니까 하는 거고, 프로는 자기의 어떤 생업을 목숨 걸고 하는 것을 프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에도 어떤 사람은 취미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친구 목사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교회가 이제 작은 교회인데 어떤 부부가 나오는데 남편이 신학을 공부한다고 이제 나이가 먹었는데 그러고 부인은 그거 관계없이 교회를 나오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냐. 근데 남편이 또 다른 교회 나가면 같이 나가는 게 옳은 것 같으니까 다른 교회 나가라. 근데 굳이 나오겠다. 근데 두 주에 한 번 나올 수 있다고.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느 이제 그 친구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분이 자기네 교회 등록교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두 교회를 같이 다니는 거라. 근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그분이 이제 가게를 운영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쪽 교회도 등록해놓고 그러면 또 손님이 이제 교인들 가운데 올 수 있고 뭐 이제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참 이제 씁쓸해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왜 예수를 우리가 믿고 예수를 따르는가? 정말 예수를 따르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의 제자 되어짐의 자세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예수를 따를 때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을까? 오전에는 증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때 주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제자의 자세 크게 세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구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이 절에 있는 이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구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이 누가복음에도 나오거든요. 근데 마태복음 팔 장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 사역의 초기의 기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한 초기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 그 속에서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면 오늘 본문 이 마태복, 아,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 이하의 말씀은 예수님의 마지막 사역의 마지막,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를 지고자 하실 때에 있었던 그 사건 가운데 기록되어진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다르겠죠. 그러니까 위치가 다르다고 하는 것은 전해주는 감이 다르다는 거죠. 오십삼 절 말씀에 보면 구 장 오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제 마지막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하도록 가는 그 길에 제자들의 마음 가짐, 마음 자세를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오늘 본문은 뭐하고 연결해 볼 수 있습니까? 십자가와 연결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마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가? 사실 주님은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나를 위한 목숨을 버리는 자는 얻을 것이고 얻으려 하는 자는 잃을 것이다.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은 나랑 같이 죽으러 가자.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 속에서 던져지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 세 사람이 나오는데 첫째 오십칠 절에 보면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겠습니다. 저는 이 말만 해주는 것도 참 고마운 것 같아요. 주님이 어디로 가든지 저는 따르겠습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저는 어디로 가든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몇이나 되겠습니까? 근데 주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야 그래 고맙다. 네가 나를 따르려고 하니 같이 가자. 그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고 오십팔 절에 보면 쫓아버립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그랬어요. 이건 뭐 쫓아보내는 거 아닙니까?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 가라는 거죠. 근데 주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십니까? 여우도 굴이 있고요. 공중의 새도 집이 있대. 인자는 예수님을 가리켜요. 머리 둘 곳이 없다. 나는 집 한 채 없는 사람이다. 이야기는 뭡니까? 결국 나를 따라오려면 결국은 너도 고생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주님을 따르는 길이 세상의 부와 명예를 얻는 길은 아닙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은 어떻게 보면 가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아야 되는 길이라는 거죠. 공중에 새도 집이 있고 여우도 굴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님이 왜 하실까? 왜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어떻게든지 한 사람이 더 나를 따라오도록 하고 내 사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주님께서는 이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사실 떠나보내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씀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마태복음, 마태복음 팔 장을 한번 봅니다. 마태복음 팔 장, 마태복음 팔 장 십구 절, 마태복음 팔 장 십구 절, 신약 십이 쪽입니다. 팔 장 십구 절, 어, 십구 절 같이 한번 봅니다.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이십 절에 동일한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자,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한 사람이 누군가요? 서기관이에요. 서기관. 제사장, 서기관, 뭐 율법 교사 다 종교적으로 이렇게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서기관도 그 당시에 꽤 높은 위치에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저명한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면 그것만큼 대단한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기독교가 초창기에는 다 하천, 천민들로부터 예수 믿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종로에 가면 승동교회가 있죠. 그 승동교회는 백정들이 많이 모인 교회예요. 상당수가 백정이었거든요. 그 백정들이 모였던 교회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그래요. 근데 나중에 이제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하면서 병원 고치고 또 병 고침 받는 양반들이 생기면서 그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겼는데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데 서기관이 그런 나, 나름대로 사회적으로 어떤 명예가 있고 저명한 서기관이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 저 같으면 오라고 그러겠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죠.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따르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니고 오히려 뭐를 지불해야 하는 길입니까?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아마 이 서기관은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이 잘 가르치는 대단한 지혜가 있는 분, 또 권세가 있는 분, 그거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따르면 나도 더불어 아, 뭔가 지혜를 얻을 수 있거나 아, 더 좋은 어떤 위대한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나를 따르는 길은 대가를 지불하는 길이다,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셔요. 주님을 믿을 때에 자세를 얘기하는데 반드시 먼저 생각을 믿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가 두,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전쟁을 하러 나갈 때 전 적이 침입해 오면 내가 군사가 만 명인데 적 군사가 몇 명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만 명이 적 군사를 이끌고 온다면 어떻게 됩니까? 화해를 해야죠. 이길 가능성은 적으니까. 또 망대를 지을 때 내가 이 망대를 짓기 위해서는 돈이 얼마가 들겠는가 미리 계산해 보지 않겠느냐. 주님을 따를 때에도 그냥 막연하게 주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내가 지불해야 될 대가가 무엇이냐, 그 부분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대가를 지불할 각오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실 이 길이 세상에서 인정받거나 존경받는 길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할 수도 있고요. 예수 믿기 때문에 손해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야, 너 예수 믿는다고 해서 그럴 수 있어? 그러면 그렇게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양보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고 하는 건 뭐냐면 가치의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다. 정말 예수님께 가치를 둘 때 저나 여러분이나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온 성도들이 주님을 따를 때 먼저 예수님에게 가치를 둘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십구 절부터 육십 절에 보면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랬어요. 여기서는 앞에 있는 서기관은 자기가 자발적으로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했는데 이 오십구 절 두 번째 다른 사람에게는 주님이 따르라고 얘기합니다. 나를 따르라. 여기 주님이 부르셔요. 그랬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내 아버지를 먼저 장사하고, 이야기를 보면 그 아버지가 나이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나이가 좀 많으니까 아버지 돌아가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내 아버지 돌아가시면 장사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그만큼의 시간적인 여유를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육십 절 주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한번 같이 봅니다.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그랬어요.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라. 죽은 자가 어떻게 죽은 사람을 장사할 수 있습니까? 죽었는데 장사할 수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 죽은 자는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여기서 죽은 자는 육적으로 죽은 사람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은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죽은 사람, 그 영적으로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부모를 버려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를 따라오기 위해서 네 부모를 버려라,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십계명에 보면 인간의 관계 가운데 첫 번째인 오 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잖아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신 걸 보면 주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는 부모를 뭐 이렇게 버려라 그 말씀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에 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거냐. 그러니까 앞부분에 아까 가치의 문제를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에게 가치를 두는 것인데 정말 예수님에게 그만한 가치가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이 사람이 왜 예수님이 따르라고 할 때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그 다음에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이야기할까? 그냥 겉으로 보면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버지가 죽으면, 부모가 죽으면 당연히 딸려 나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재산이 있죠. 유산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는데 그가 지금 당장 따라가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의 장사를 치른 다음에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 진짜 의도는 뭐냐면 아버지의 유산에 대한 욕심 때문에 예수님 따르는 것을 뒤로 미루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에 대한 욕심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뒤로 미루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책망 겸 해서 네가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주님을 따르려고 하는 우리의 자세는 우선순위를 주님께 두고 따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평상시에는 잘 모르지만 어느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우선순위를 어디에 둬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에게 우선순위를 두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육십일 절부터 육십이 절에 보면 또 뭘 얘기합니까? 육십일 절, 육십이 절 한번 같이 봅니다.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예, 여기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겠다 그랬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자발적이죠. 근데 먼저 내 가족과 작별한 다음에 주님을 따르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근데 주님은 냉정하게 이렇게 거절합니다. 하시는 말씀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다. 그러니까 작별하는 것을 하지 말고 먼저 그냥 나를 따르라는 얘기를 사실은 여기서 하고 있어요. 근데 구약 성경에 보면 이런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엘리야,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사를 부를 때에 그 엘리사가 밭을 갈고 있을 때, 소를 가지고 밭을 갈고 있을 때 엘리야를 부르거든, 엘리사를 부르거든요. 엘리야 선지자가. 근데 그때 엘리사는 따라가지 않았어요. 그때 뭐라고 엘리야에게 말하냐면 가족과 함께 작별을 하고 따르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엘리사가, 엘리야가 그것을 허락해요. 그래서 소를 잡아서 잔치를 벌리고 실컷 같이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엘리야를 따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 속에서는 주님은 그것을 거절합니다.
왜 그럴까? 주님이 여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그 의미가 뭡니까? 여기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이란 말을 쓰고 있는데, 손에 쟁기를 잡고 가려면 계속해서 앞을 보고 쟁기를 이렇게 잡고 밭을 갈아야 되는데, 쟁기를 잡고 있으면서 뒤를 돌아보면 똑바로 갈아집니까? 안 갈아집니까? 안 갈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앞을 보고 가라는 거거든요. 근데 주님께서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본다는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뒤에 대한 뭐가 있는 거예요? 미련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뒤에 대한 미련이 있으니까 쟁기를 가지고 밭을 갈면서도 자꾸 뒤를 돌아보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주님을 따르는 자는 결코 뒤에 미련을 갖지 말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 롯이 소돔 성에 거주를 하잖아요. 근데 그 성이 너무나 악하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소돔 성의 멸망을 예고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찾아가죠. 그리고 예고를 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소돔 성의 멸망을 하나님 유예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사십오 명이 있으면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기도를 해요. 그러나 소돔성에 의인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이 소돔성의 롯의 집에 찾아갑니다. 거기 깡패들이 천사들이 예쁘게 생겼는지 그 천사들을 또 어떤 성적으로 뭐 추행을 하려고 어 뭐 이제 천사들을 어떻게 하려고 합니다. 그때 문을 걸어 잠그고 어 이제 천사들이 들어가요. 그러면서 천사들이 하는 얘기가 빨리 떠나라. 이 소돔이 곧 멸망할 텐데 빨리 떠나라고 얘기하죠. 롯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롯에게 뭐 또 사람이 있느냐 할 때 롯에게는 이제 사위감들이 둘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들에게도 가자고 했는데 안 믿으니까 소돔을 떠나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롯이 자기 아내와 그 다음에 두 딸을 데리고 소돔성을 떠납니다. 근데 어디 멀리까지 가라고 그랬는데 롯이 못 가겠다라고 하니까 소알이라는 땅까지 가게 하고 결국은 그 땅이 유황으로 멸망을 하거든요. 근데 이 롯의 아내나 롯이나 모든 사람에게 천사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소돔성을 떠날 때 반드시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지 마라. 그랬는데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봤어요. 그래서 뭐가 됐습니까? 소금 기둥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소금 기둥이 됐다고 그래요. 그 소금 기둥은 뭐, 뭐 있는데, 근데 그 뒤를 돌아보는 그 미련 때문에 그 소돔 땅에 있는 자기의 어떤 보물 같은 거, 그거 어떻게 될까? 그것 때문에 미련이 있어서 뒤를 돌아보다가 그만 소돔 기둥이 돼서 죽어버렸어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에 미적미적 하지 말고 결단하라는 거죠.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자꾸 뒤에 세상에 대한 미련 때문에 뒤를 돌아보고 뒤를 돌아보고 뒤를 돌아보면서 그 자리에 이렇게 계속 맴도는 것 같은 그런 신앙이 되지 않을까. 주님이 그런 부분들을 안타까워하고 계십니다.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가치 있는 거라면, 예수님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것이라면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정말 예수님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치가 있다면 주님을 따르는 일에 우리가 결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세상이나 다른 것들에 미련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해서 결단할 수 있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결단한 마음이 편해요. 저건 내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음 편합니다. 그런데 거기다 미련을 두면 그거 볼 때마다 계속해서 찝찝해요. 딱 결단해버리면 내 거 아니야, 이게 내 거야, 이게 최고야 그러면 마음 편하게 주님을 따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 자세 세 가지를 우리가 봅니다. 예수님께 가치를 두자. 그리고 예수님께 우선순위를 두자. 주님을 위해서 결단하자. 이 세 가지의 마음 자세를 저 여러분들이 가지고 주님을 잘 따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